안녕하세요, 금이농장입니다. 오늘은 키위 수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꽃이 다 폈습니다. 거의 한 80% 정도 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새벽부터 지금 계속 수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본래는 새벽에 수정 작업을 하는 게 제일 좋은데 낮에도 지금 바람이 좀 불고 햇빛이 따뜻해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꽃이 너무 많이 펴서 지금 저희 어머니하고 둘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폈죠. 영상 찍은 김에 잠깐 지금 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자, 키위꽃이 이렇게, 자, 이렇게 또 직접 또 보면은 굉장히 키위꽃이 이쁩니다. 근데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수정 작업을 다 해야지 열매가 맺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